춥고 배고프고 힘들어 죽겠네.
평화야, 평화야.
아, 왜?
집에 갈래?
아, 그럴까? 아, 주인도 힘들었지? 그래, 집에 가는 게 좋겠어. 아, 이제 우리 가서 뭐라도 먹을까?
쿠키 먹을래?
어, 그게, 어, 그게, 그거.
그래.
어, 그거.
쿠키 먹을래?
어, 쿠키, 쿠키, 쿠키 달라고. 어, 저기 뭐 뭐지? 저기 저거 그 탕수육인가요? 예? 와, 진짜 맛있어. 아, 잠깐만요. 엄마, 잠깐만. 나 저기 저게 탕수육인지만 확인할게. 아니다, 저거 칠리새우인가 봐, 엄마. 잠깐만요. 나 잠깐만 내 좀 보고 갈게. 잠깐만, 엄마. 오? 하, 입맛 빗질 좀 치네. 어, 뭐야. 이번 집도 그냥 그렇잖아. 피, 으리으리한 집으로 해달라니까. 에이, 이번 생도 글렀네. 사람들이 그러더라. 쟤 필터 쓴다, 필터. 장난해? 나 필터 안 쓰거든. 어이가 없네. 다음 내 차례. 어, 저는 불고기 버거로 주시고요. 콜라 말고 환타 주세요. 아, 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이렇게 다 긁어 놓으면 어떡해, 이거를, 어? 응, 내 마음이죠? 아유, 삭신이야. 어디 외출하는겨? 와, 이거 부드럽고 좋다.
그거 새 카펫이야.
어, 새 거야?
완전히 새 거라고.
아, 이거 새 거구나.
더럽히지 마.
아, 어쩐지. 어쩐지 똥꼬가 닦고 싶더라고.
야, 임마!
<laughs> 그만해. 그만하라고. 싫은데.